자, 이번 시간에 할 거는 복잡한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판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이게 할 건데 일단은 복잡하다고는 하지만은 우리가 알- 우리가 배웠던 거하고 똑같은 거야. 자, 우리가 배웠던 거 두, 두 개밖에 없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유리식 모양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 다음에 무리식이 나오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자, 요거 두 개밖에 없었어. 근데 어차피 요거는 우리가 유리화라는 방법을 통해, 통해 가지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꾸어서 문제를 풀었었죠. 자, 이제 그거를 풀어볼 건데 여기에서 할 거는 뭐냐면은 우리 원래 이런 거 계산할 때 어떻게 썼냐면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더하기 일분의 그다음에 사 엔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은 우리가 이걸 어떻게 계산했었냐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유리식의 모양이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이 나누기 n하고 그 다음에 분모의 최고차항이 나누기 n 이렇게 했었지. 자, 그래가지고 얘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삼 더하기 n분의 일이요. 그 다음에 분자는 사 마이너스 n분의 이요. 이렇게 해서 요 n분의 일이라는 게 영으로 수렴하고 n분의 이라는 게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얘는 삼분의 사로 수렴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 근데 이제는 이렇게 요 단계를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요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한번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는 설명 잘 들어가지고 지금부터는 문제 푸는 속도가 조금 빨라진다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조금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럼 여기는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자, 유형 육 번을 보면은 여기 있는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다 풀어볼 건데 그냥 여기서 볼 거는 뭐냐면은 분모, 분자 분모의 자, 분자 분모의 차수를 비교해가지고 설명을 한- 할 거야. 요거에 집중을 해가지고 설명을 할 거니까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자, 그럼 일 번부터 풀어보면은 일 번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엔 마이너스 삼이라는 일 차식과 그 다음에 분자가 이 엔 제곱으로 되는 이 차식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네들은 우리가 뭐 나누기 n 이런 거 안 해도 판별을 할 수 있어야 돼. 어디로 수렴하냐면은 얘는 수렴하지 않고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예요. 이유는 뭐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설명을 해보면은 자, 나누기 n하고 나누기 n 하면은 일 빼기 n분의 삼분의 이 엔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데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영으로 수렴하겠지. 그럼 남는 거 적어보면은 이 엔 더하기 삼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간다. n이라는 숫자가 계속 커지면은 거기다가 두 배를 하고 삼을 더한 숫자도 계속 커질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어요. 이게 원래 기존 단계에 설- 문제 푸는 방식이었다면은 지금은 분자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해 설명을 할 거야. 자, 첫 번째로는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분, 분모의 차수가 낮고 분자의 차수가 높을 때, 즉, 이 문제의 일 번 같은 경우, 십팔 번 일 번 같은 경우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아까 설명하고 똑같이 여기다 나누기 낮은 차수, 나누기 낮은 차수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자, 예를 들어 설명하면은 분모가 이 차면은 나누기 이 차 해주는데 분자가 삼 차, 사 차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 낮은 차수 이 차를 나눠주면은 결국에 분, 자, 분모라는 거는 상수 일이든 이든 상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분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n의 일 제곱이 최소 일 제곱이라는 게 남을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n이 무한대로 커지게 되면은 이 자체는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분자의 차수가 더 높게 되면은 이거는 수렴이 아니라 뭐가 되겠다? 발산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생각을 해볼게. 자, 여기 있는 이 번을 풀어볼게요. 이 번을 풀어보면은 이거는 좀 순서가 보기 안 좋으니까 바꿨으면은 자, 얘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이엔 세제곱 더하기 일분의 그 다음에 삼의 n 세제곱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적어주고 분자가 삼 차식이고 분, 분모가 삼 차식이고 분자도 삼 차식이죠. 그럼 이 상태에서 나누기 n 세제곱 나누기 n 세제곱 해줄 거니까 얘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이 더하기 n 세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n 제곱분의 이, 그 다음 더하기 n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거 영이고 영이고 영이니까 남는 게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수렴하는 값이 나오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나올 거니까 이 거기에 대한 설명은 이제 여기다가 이, 이 옆에 있는 이 번에다 적어보면은 지금 이건 어떤 경우냐면은 분모의 차수하고 분, 분모의 차수하고 분자의 차수하고 요거 두 개가 똑같을 때, 즉 같다, 네, 같다. 요 두 개의 차수가 같을 때 이렇게 되면은 나는 어차피 얘가 삼 차, 얘가 삼 차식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나누기 삼 차식 할 거고 그 다음에 분자도 나누기 삼 차식 할 거니까 자, 남는 게 분모가 상수가 남고 그 다음에 분자도 상수 이렇게 남겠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분자와 분모에 남는 상수의 나눗셈으로 수렴을 하겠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까지 하는 거. 자, 이렇게 될 거니까 분모의 차수가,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똑같을 때는 최고차항으로 나와서 나오, 최고차항으로 나누었을 때 나오는 상수분의 상수꼴로 수렴이 되겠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풀어볼게. 그 다음 삼 번을 풀어보면은 삼 번을 풀어보고 여기에 똑같이 적어볼게. 그럼 여기 보면 지금 루트가 보이죠? 근데 루트가 보이는데 오 번하고 다르게 무슨 마이너스나 플러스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유리화를 하는 게 아니라 요 분모 분자를 똑같은 루트 안으로 합쳐놓을 거야. 이렇게 합쳐놓으면은 분모가 n 더하기 일이었는데 루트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 n 더하기 일의 제곱에 삼 엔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걸 전개시켜 보면은 n제곱 더하기 이 엔 더하기 일 분의 그 다음에 삼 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야. 이 상태에서 이제 루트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아래에 있는 유리식을 신경 쓰면 되겠죠. 자, 유리식을 보면은 분모의 차수가 이 차, 그 다음에 분자의 차수가 일 차로 분모의 차수가 더 높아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대로 계산할 건데 나누기 n제곱, 그 다음 나누기 n제곱 이렇게 하겠죠. 그럼 거기 있는 거를 그대로 이제 적어보면은 얘는 일 더하기 n분의 이 더하기 n제곱분의 일이고 분자는 n분의 일, n분의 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 영으로 수렴하고 얘도 영으로 수렴하고 이것도 영으로 수렴하고 앞에 있는 n분의 삼이라는 것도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이거는 루트 일분의 영이어서 영으로 수렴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그것도 대한 설명도 여기 옆에서 적어볼게. 자, 지금 이거 어떤 상황인 거냐면은 루트 안에 있긴 하지만은 분모와 분자의 차수만 비교를 해보면은 분모의 차수가 높고 분자의 차수가 낮을 때 이야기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나누기 높은 차수, 나누기 높은 차수 이렇게 될 거니까 분모는 상수가 나오겠지만은 분자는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수렴한 값이 영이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방금 여기 보여줬어요. 영이 될 거라고. 자, 영으로 수렴할 거니까 이거는 상수가 어떤 숫자가 나와도 상관없이 분자가 영이기 때문에 영으로 수렴하는 값이 나오겠죠. 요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유리수분의 유리수꼴의 모양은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세 가지 분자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하는 경우 요 세 가지가 될 거여서 이렇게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하는 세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극한값이 수렴하겠다 또는 발산하겠다를 예측하면은 문제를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어. 요게 이번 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나머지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은 안 할 건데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 건데 지금 사, 오 번, 육 번, 칠 번은 무리식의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삼 번하고 다르게 내가 방금 삼 번 설명할 때 이거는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 왜냐면 뒤에 빼기 루트 어쩌고 이런 거 없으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분모에 빼기 루트 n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고 빼기 n 이렇게 있고 여기도 빼기 n제곱 이런 거 있으니까 요거 오 번, 육 번, 칠 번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한번 유리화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만들어서 분모 분자의 차수를 비교해 가지고 쉽게 답을 한번 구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그래서 개념 체크 십구 번, 개념 체크 십구 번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수렴 발산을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거기에서 지금 여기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나눠놓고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하면서 큰지 같은지 작은지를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어. 자, 분자의 차수가 크다면은 이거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 발산하거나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거나. 왜 그러냐면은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면은 분모는 n인데 분자가 이엔 제곱일 때, 그리고 분모는 n인데 분자가 마이너스 이엔 제곱일 때, 이렇게 앞에 있는 계수가 달라지면은 이게 플러스 무한대로 갈지 양의 무한대로 갈지 음의 무한대로 갈지는 계수가 정하는 거니까 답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똑같다면은 각각의 계수에 비례 수렴한다. 즉 분모 나누기 예, 분자의 계수에 비해 수렴한다. 이렇게 설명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크다면은 이거는 마지막 삼 번에 보여줬듯이 영으로 수렴을 하겠다. 자, 이 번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하면은 분자와 분모의 차수의 계수의 비가 무슨 소리예요? 이거예요. 자, 삼 엔 제곱하고 이 엔 제곱 뒤에는 안 적어도 상관없, 상관없겠죠. 자, 이게 어디로 수렴을 하겠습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라고 물어보면은 나누기 n제곱 나누기 n제곱 이렇게 할 건데, 그럼 당연히 삼분의 이라는 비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계수하고 똑같은 수렴값을 가지겠습니다. 요게 이 번에 대한 설명이고, 삼 번에 대한 설명도 보충하면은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n분의 일 이런 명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는 영차라고 부르죠. 상수항이니까. 영차라고 부르고 일차라고 부를 거니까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영으로 수렴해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무한대 빼기 무한대, 즉 무리식이 있는 꼴에 할 때는 자, 다항식일 때는 최고차항으로 묶는다 라고 나와 대답하면 되고, 근호가 있을 때는 근호를 포함한 쪽을 유리화한다 라고, 라고 해서 네, 전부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꾸어서 문제 풀면 되겠어요. 그 다음 수열의 극한의 미정계수의 결정, 미정계수의 결-, 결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어려운 거 아니고, 미정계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들어본 말이죠. 네, 미정계수 네 글자, 뭐 한자어 줄임말에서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정해지지 않은 계수, 정해지지 않은 계수. 자, 요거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A가 얼마고 B가 얼마고, 아, 요런 거 그냥 구하면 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가지의 모양밖에 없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하고 그 다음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요런 꼴일 때 과연 어떻게 풀면 될지. 자, 요것도 여기다가 설명을 먼저 하기 전에 여기다 설명을 하지 않고 뒤에 문제 풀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유형 칠 번에 이십 번에 일 번. 자, 다음 식을 성립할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지금 잘 보면은 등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면은 이라는 값이 나와 있지. 그러면은 이렇게 어떠한 숫자, 그리고 여기가 문자로 주어질 수 있어. 근데 이 이라는 숫자나 문자가 주어지면은 이거는 발산이 아니라 뭐라고 생각해야 돼? 네, 당연히 수렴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수렴이다라고 하면서 여기 떠오르는 거는 이 왼쪽에 있는 극한값의 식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려면은 첫 번째 떠올라야 되는 거, 분모와 분자 요거 두 개의 차수가 같은, 같은 경우, 차수가 같은 경우 첫 번째 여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분모의 차수가 더 높은 경우, 그리고 얘가 낮은 경우, 그럴 때 요거는 우리가 두 개의 계수의 비, 즉 a분의 b 요런 모양으로 수렴을 한다고 배웠었고, 여기는 영으로 수렴한다고 배웠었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될 거니까 잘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지금 이 문제에서는 맞지가 않죠. 왜냐하면은 수렴한 값이 영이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라는 어떠한 일종의 일분의 이라는 비로 수렴했기 때문에, 일분의 이라는 일종의 비로 수렴했기 때문에 이 번의 경우에서는 일 번하고 맞, 이, 이 문제에서는 맞지가 않겠어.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 번의 경우에 해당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밑에 있는 해설을 따라가서 설명을 해볼게. 근데 잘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게 차수가 같은 경우, 차수가 같은 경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분자는 에이엔 세제곱 더하기 비엔 제곱 더하기 삼이라는 모양이고, 그 다음에 분모는 n제곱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삼 차와 그 다음에 이 차의 나눗셈인데 이거 두 개의 차수가 똑같아야 된대. 그러면은 지금 이 모양 가지고는 말이 안 되잖아? 근데 하나 되는 경우가 있겠어요. 언제냐면은 얘가 없어지면 돼. 얘가 없어지면 이 차분의 이 차의 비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거 a는 영이 돼야겠다. 네, 그래야 내가 일 번의 같은 차수를 비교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가 이제 영이어서 사라질 거니까 얘가 수-, 이 극한값이 수렴하는 경우는 분, 맨, 분모의 차, 최고차의 계수인 일하고 그 다음에 분자의 최고차의 계수인 b, 요거 일분의 b로 수렴할 거야. 그럼 얘가 수렴하는 값이라는 게 일분의 b인데 그게 문제에서 얼마로 수렴한다고 했냐면은 이로 수렴한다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두 번째 b라는 건 얼마다? 이다. 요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마지막 정답은 a가 영이고 b가 이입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밑에 있는 두 개도 풀어봅시다. 밑에 있는 두 개도 아까 방식처럼 차근차근 풀어보는데 좀 빨리 풀게. 자, 이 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더하기 이분의 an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이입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무슨 값이야? 이것도 일종의 수렴하는 값이고 여기 위에 적어놓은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어떤 거다? 당연히 일 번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영으로 수렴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렇게, 그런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보면은 분모가 일 차식이고 분자가 지금 이 차식의 모양이니까 차수가 같아야 수렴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a가 얼마요? 영이에요. 이 경우에서도 얘가 없어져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라고 수렴하는 거는 당연히 최고차항의 계수들이 삼분의 b 여기로 수렴을 할 거니까 그게 얼마다? 이예요. 라고 문제가 알려줘서 그래서 b라는 건 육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마지막 삼 번. 자, 삼 번도 보면은 극한값이 쭉 있는, 극한식이 쭉 있는데 그 옆에 등호 오른쪽에 삼으로 수렴한대. 그럼 삼으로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어, 분자, 분모의 차수가 똑같거나 분모의 차수가 높아야겠죠. 근데 영이 아니어서 분모의 차수가 높으면 안 되겠어요. 즉 이거 두 개 차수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번에도 얘가 없어져야 돼. 그래서 a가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수렴하는 값은 최고차항의 계수인 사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인 b다 이렇게 수렴할 건데 얘가 지금 삼으로 수렴을 하겠대요. 그러니까 b가 얼마? 십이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몇 줄 안 쓰고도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무리식일 때, 자, 무리식일 때 요 k 값을 구해보래. 자, 무리식일 때는 왜 다른 때에다가 문자를 안 주고 여기다 k를 주는지 한번 내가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단 무리식이라는 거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이런 말 건데 이거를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유리화라는 과정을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꾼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바꾸는 것부터 먼저 합시다. 그럼 얘가 지금 분자에 있으니까 분모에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뒤에 곱해줄 거 루트 n제곱 더하기 케이엔 더하기 n이다를 곱해주면은 분자는 얘와 곱해져가지고 a제곱 빼기 b제곱이어서 케이엔 이렇게만 남겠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지금 이로 수렴한대. 그럼 수렴하는 건 이 다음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또 똑같이 아까 일 번, 일 번, 이 번. 자, 일 번 분자하고 네, 분자하고 분모하고 차수가 똑같을 때, 그 다음에 이 번 분모의 차수가 더 클 때, 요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근데 분모의 차수 이번에도 이 경우는 아니겠어요? 왜냐면 얘는 영으로 수렴할 테니까. 이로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k가 얼마인지를 구해볼 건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잘 생각해보세요.
얘를 무시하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나누기 n, 여기에서도 나누기 n 이렇게 해주겠어. 그럼 여기는 일부러 차근차근 하는 거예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면은 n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kn 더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겠죠. 여전히 n은 무한대로 가는 상태고, 그럼 여기에서 이 부분 계산하면은 얘를 그냥 밖에 두는 게 아니라 루트 안에 집어넣으라고 했어요. 네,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n분의 k 더하기 일분의 k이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게 영이니까 분모는 일이 아니라 이가 될 거고 이분의 k로 수렴을 하겠어. 그래서 얘가 얼마다? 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k는 얼마? 사요. 이렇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이 번 요거 풀어볼 건데, 자, 이 번은 잘 보면은 무한대 빼기 무한대, 분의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럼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 따로 무, 유리화하고 얘 따로 유리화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개 있으면 두 개 하면 되는 거야. 그럼 곱해줄 게 어떤 거냐? 곱해줄 게 위아래에다가 루트 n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n, 그 다음에 루트 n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n 곱해줄 거고, 연달아서 루트 n 더하기 k 더하기 루트 n, 그 다음에 루트 n 더하기 k 더하기 루트 n 이렇게 두 개를 연달아 곱해줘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끼리 골라서 곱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원하, 원하는 거 미리 곱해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은 n 더하기 일 빼기 n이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분모에는 얘가 남을 거야. 그래서 루트 n 더하기 k 더하기 루트 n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분자는 앞에 루트 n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n 남을 거고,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곱해질 거니까 k라는 게 곱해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 보면은 모양은 비슷한데 조금 다르잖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어, 위에 했던 것처럼 최고차 나누기 n 이런 거 안 할게요. 이런 거 안 하고, 근데 어차피 생각을 해보면은 루트의 n, 루트의 n, 루트의 n, 루트의 n이니까 차수는 전부 똑같아. 차수 전부 똑같아서 얘네들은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이 곱하기 k라 이렇게 될 거니까 이거는 그냥 k로 수렴을 하겠어요. 답이 얼마? 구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겠어. 이 부분 이해 안 가면 담임 선생님께 여쭤보세요.